줄임말 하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창시자예요. 어? 못할 것 같은데요. 너무 잘 알아서. 안녕하세요. 큐티 파티. 이게 종이가 모자랐나 봐요.
저희가 이제 지트키가 트렌드 알아가는 거잖아요.
네. 네.
들어보셨어요? Z세대라는 말.
아니, 저는 처음 들어봤고요. 그게 그거죠? 요즘 시대 친구들.
<laughs> 요즘 시대.
에.
뭔가 알고 싶은 마음이나 이런 거.
그럼요. 유행하는 것도 굉장히 뭐 많잖아요. 최근에 그거 뭐야? 아침 먹 막 이렇게. 아, 저 댄스 가수잖아요. 아, 저 유키스예요. 어이, 반응 너무 좋다.
현재 트렌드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를 해보려고.
아, 네. 생각보다 많이 알아서 약간. 아, 네?
땡! 땡!
뭐 꾸안꾸 이런 신조어 하면 완전 전 다 알죠.
어, 꾸안꾸 예전에 답변 뭐라고 하셨었는지 기억나세요?
그 위에 꾸안꾸? 고개 꽂고 안 꼴 거야.
지금은 아세요, 이제?
어우, 알죠. 꾸민다, 안 꾸민 듯 꾸민다.
공부하신 거예요?
알잘딱깔땐. 알아서 잘 딱 센스 있게 깍.
그러면은 불소.
에?
트위터로 불소하시던데
트위터로 불소한다고? 소, 소통. 어? 불필요한 소통?
불필요한 소통 많이 하세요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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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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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죄송합니다.
당모치.
응?
<laughs> 치.
마지막 건 치킨인데.
오.
<laughs> 어? 당연한 모짜렐라 치킨.
코끝모.
에? 모는 모임이죠.
오.
어? 비슷해. 아! 어? 코로나 끝나면 모이자.
어?
저 여기 못할 것 같은데요. 너무 잘 알아서. 근데 이거 줄임말 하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창시자예요.
어, 어떤 거요?
창시자라고요?
저 초등학생 때부터 제가 만들었어요.
오,
아, 줄여서 말하는 거를요?
네.
오, 예를 들어서.
태관무.
어?
태관무?
태권도 관장님 무서워. 아니 진짜라니까? 이거 진짜 내가 맨날 애들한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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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들으시니까 야 태관무 태관무 태관무. 어이!
둘 중 하나가 실제로 올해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한 음식이거든요. 된장 떡볶이, 식혜 떡볶이.
어? 식혜 떡볶이요? 된장 떡볶이.
땡!
식혜로 떡볶이요?
쌀 빼고 국물로 음, 최근에 엄청 유행하고 있어요.
달달한 걸로?
한번.
완전 요즘 시대.
요즘에는 그거 그거 유명하잖아요. 계속 저어서 먹는 달 달달이.
달고
달고나.
커피.
장, 장난 아니고.
<laughs> 어이!
어떤 포부나 이런 게 있으신지.
저는 일단 알아가는 게 너무 좋아요. 아, 엔지 엔지 다시 다시 다시. 요즘 시대 친구들 같이 Z와 저는 뭐예요? 저 신세 아 M Z랑 M이랑 열심히 삽니다.
M. M.
<laughs> 공존 평화 함께 대화가 될 수 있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저, 어, 여기. 어, 잠깐만요. 너 완전.